자, 오늘도 즐겁게 일을 해볼까? 방지턱 넘을 때마다 소음이 난단 말이지. 찌그덕 찌그덕 떠그덕 떠그덕. 이건 딱 봐도 이 stabilizer 링크랑 부싱이겠네. stabilizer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어. 링크도 다 망가졌고. 자, 시작해볼까?
아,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낫겠지. 형! 나 말할 거 있어요.
왜? 나 바빠.
그 형 그 모닝 있잖아요. 그거 그 모닝 그 저기 그거 저기 색깔도 싹 칠해갖고, 어? 내가 긁었다고 벼름박에다가.
뭐? 내 차를?
너 얼마나 솔직해. 내가 다 털었잖아.
나한테 그게 얼마나 소중한 차인데 네가 그거를 왜, 왜? 멀쩡한 네 차 놔두고 왜 내 차를 타냐고.
아니 그러니까 차가 요즘 이십일 세기에 후방 카메라가 없는 차가 어딨냐고. 어? 안전하게 후방 카메라를 달아놓던가, 어? 아니면 들어있는 차를 사던가. 뭐 그 후방 카메라가 없어갖고 어? 사람 나쁜 사람 만들고 그러는 건데. 아무튼 내가 어? 벼름박에다가 콱 긁었으니까 도색을 해서 살려놓던가, 그 윤활방청제 그 잔뜩 있으니까 그거 갖다가 그냥 팍팍팍팍팍 닦던가, 어? 아니면 굴러다니는 컴파운드 주워갖다가 그냥 빡빡빡빡빡빡 닦던가, 캐브레다 클리너 이렇게 쫙 뿌려갖고 그냥 빡빡빡빡빡빡 닦던가. 여러분 절대 이러면 안 돼요.
아, 진짜 때려버리고 싶다.
그래서 내가 형을 위해서 긁어놨지. 벼름박에다가 팍팍팍 막. 자, 이걸 써봐. 아니 자동차 운행을 하다 보면은 어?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셀프로 스크래치를 제거해보세요. 왁스와 광택까지 한 번에. 지금까지 아무거나 사용하셨다면 불스원 크리스탈 올인원 컴파운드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이걸로 빡빡 닦고 빡빡빡빡빡빡빡.
아니, 지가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지? 오늘은 불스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오늘은 닦고예요. 우리가 방지턱을 넘을 때 꾸걱 또는 찌걱 또는 달그락달그락 소음이 또 발생을 해요. 이 지구공 차량도 똑같이 방지턱을 넘을 때 뒤쪽에서 찌그덕 그런 소음이 발생을 하고, 노면이 안 좋은 곳을 가게 되면 다라락 떠는 소음이 발생합니다. 이 많은 하체 부품 중에서 오늘의 문제는 바로 stabilizer 부싱과 링크였어요. 자동차에는 이 stabilizer 부싱과 링크가 앞쪽과 뒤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stabilizer 링크라는 친구가 좌우로 들어갑니다. 차종에 따라 형상은 다르지만 대부분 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볼이 유격이 발생하면 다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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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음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stabilizer 바에 이런 부싱이 들어갑니다. 이 부싱이 오래되게 되면 비벼지면서 삐그덕 삐그덕 찌그덕 찌그덕 온갖 듣기 싫은 잡소리를 유발합니다. 아주 높은 확률로 그런 소음이 발생할 때는 이 부품의 문제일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물론 다른 부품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소음이 났을 경우 자동차 정비업소에 방문하면 거의 대부분 이 두 가지의 문제의 확률이 가장 높다는 말씀이죠. 이 차량도 오늘 이 부품들의 문제니까 빨리 교환을 하고 크리스탈 올인원 컴파운드를 사용해서 닦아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부싱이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링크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휠 타이어만 분리를 하면은 작업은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너트만 분리를 해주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뺄 수가 있습니다. 부싱은 볼트 두 개를 분리하게 되면은 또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stabilizer 링크 양쪽과 그리고 stabilizer bushing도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차는 더 이상 방지턱을 넘을 때 소리가 나지 않을 겁니다. 이제 이 친구를 사용해 볼 거예요. 제가 제대로 한번 닦는지 확인해 볼게요. 구매 전 제 영상을 먼저 보세요. 오, 내 차, 어, 내 차. 아, 어, 다행히 깨지거나 파이진 않았습니다. 오늘 주인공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언박싱. 안에 내용물은 아주 깔끔한 디자인에 올인원 컴파운드가 들어가 있네요. 제품 사용 전에 흔들어줍니다. 극세사 또는 어플리케이터에 컴파운드를 적당량 덜어주면 돼요. 저는 리어 휀다 부분에 스크래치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무언가 검정색이 묻어있기도 하고 그 클리어층 위에 아주 미세하게 잔 스크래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거하고자 하는 오염에 따라서 힘을 잘 조절해 가면서 문지르면 스크래치가 복원도 되고 광택 효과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와우, 지금 이 끝에 부분은 조금 덜 닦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부드럽게 문질러도 효과가 있지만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세게 발생했다거나 이물질이 아주 딱딱하게 굳어 있다면 힘을 좀 강하게 주어가면서 문질러주면은 완벽하게 복원이 됩니다. 다행이에요. 쇼미가 아주 큰 사고는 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깜짝하게 사라졌는데요? 주유를 하다 보면 주유구에 뭔가 스크래치가 발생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꽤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뚜껑도 열지도 않고 주유할 때 먼저 주유기를 갖다 대는 바람에 스크래치가 종종 발생하더라고요. 자, 이런 부분들도 소량만 딱 짜주고 가볍게 문질러주면 없어질 것 같아요. 와우. 흠집 제거와 오염 세정 그리고 코팅, 광택까지 한 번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범퍼도 닦아볼게요. 너무 잘 닦이니까 재밌는데 이거? 도장면 손상을 최소화한 매직 파우더와 마이크로 파우더 성분 배합으로 강력한 오염도 부드럽게 녹여내고 흠집만 완벽하게 복원시켜주는 불스원 자체 개발 레시피입니다. 제 차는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해결됐으니까 여러 차종을 한번 제가 테스트 해봐야 되겠어요. 스크래치가 있는 차량을 제가 찾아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종은 광택이 좀 죽어 있어요. 불스원 올인원 컴파운드는 일정 부분 광택 효과도 있습니다. 이 차는 지금 도장면에 클리어층이 다 날아간 상태입니다. 제 눈에는 지금 before and after가 확실하게 보이는데 일정 부분 광택이 조금 살아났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일정 부분 광택이 살아났어요. 손가락이 비치고 옆으로만 가도 손가락이 사라집니다. 광택이 죽었던 차량들도 이렇게 광택이 살아났습니다. 이 올인원 컴파운드를 시공한 곳과 시공하지 않은 곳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네요. 제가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었어요. 고압 세차로 세차를 해도 잘 날아가지 않는 이런 타르 자국들, 이런 부분들도 이제 더 이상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소량만으로도 그리고 가볍게만 문질러주면 다 닦이더라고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리고 차량의 사이드 스텝 쪽에 이런 자국들도 많이 남습니다. 이런 것도 아주 손쉽게 다 닦일 거예요. 와우.
세차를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물때들도 잘 생기죠. 이 물때가 잘 안 없어져요. 또 이런 도장면의 잔 스크래치들도 조금 세차 후에 없애기가 어렵죠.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도장면에 생긴 생활 흠집, swirl mark 등 모든 미세 스크래치를 흔적도 없이 깔끔하게 복원시켜주는 컴파운드 본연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때가 사라지고 광택이 살아났습니다. 제가 가장 아쉬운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이런 사고의 경우 범퍼의 끝단 부위 이런 부분 도장면이 날아갔습니다. 자동차 범퍼를 교환 또는 보수 도장하기 전에 이러한 스크래치가 발생했다면 아주 쉽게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범퍼 플라스틱이 깨진 부품 빼고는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쉽게 지워지지 않는 묵은때를 필링하듯 깨끗하게 세정하여 초기 도장면의 광택과 컬러로 돌아옵니다. 화염도 이겨내는 초강력 코팅력, 화염 내구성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매직 커버 마스크로 별도의 왁스 시공 없이 광택감을 살려주고 도장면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완벽한 광택 코팅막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의 시공으로 최대 방호력을 사 주 지속시켜주며 단단한 광택막 형성이 이루어집니다. 계절과 장소의 제약 없이 스크래치 커버가 필요한 순간 쉽고 빠른 셀프 디테일링을 해보세요. 이렇게 제 차 포함해서 몇몇 차종들을 제가 닦아봤습니다. 자동차를 운행하다 보면 내가 의도하지 않게 타인에 의해서건 또 나의 실수에 의해서건 자동차 스크래치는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사고에 의해서 깨지거나 파였거나 그럴 경우에는 교환을 해야 되겠지만, 차량에 페인트가 묻었다거나 아니면 잔 스크래치 또는 아주 오래된 오염물질 또는 물때 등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자동차 도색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크리스탈 올인원 컴파운드로 한번 닦아보세요. 아주 깨끗하게 잘 닦일 거예요. 제가 대략 이 주 동안 여러 자동차에 다 사용해보고 육안으로 확인하고 또 작업성과 효과를 확인한 후에 영상을 제작한 것입니다. 불스원은 믿을만 하잖아요. 구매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 & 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잘 닦아주세요. 내 차 글로우 박스에 하나 선물하세요. 크리스탈 올인원 컴파운드.